안녕하세요, G곤드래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로판스 스몰 윈드밀 팬 탁상용 충전식 서큘레이터라고 하는데요. 박스에는 또 무슨 시노링크 무선 선풍기라고만 써져 있어요. 색상은 이런 민트색하고 이렇게 흰색이 있고요. 저는 흰색으로 구입을 했고, 이 제품은 쿠팡에 골드박스라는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골드박스 카테고리는 그냥 깜짝 세일, 예. 뭐 예고도 없고 그날그날 몇 가지 품목을 뽑아서 대부분 그냥 확 싸지는 않은데 가끔 가다가 어? 이거 싼데? 싶은 그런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골드박스에서 이 제품을 할인을 하길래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국내에서 배송되는 거는 아니고요. 로켓 직구로 해외에서 배송되는 건데 이제 중국에서 오는 거겠죠. 근데 일반적인 직구보다 빨라. 지금 주문하고 5일 만에 배송이 왔고요. 지난번 소개해드린 그 마오노 USB 마이크도 이 골드박스 카테고리에서 구입을 한 거고요. 그때 세일을 해서 이 제품도 뜬금없이 세일하길래 18,000원에 구입을 한 거거든요. 지금은 골드박스에서 빠져가지고 26,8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한번 박스를 열어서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원래 이렇게 과자 박스처럼 드르륵 뜯게 돼 있는데 제가 낮에 배송을 받고 깨진 데 있나 제품 좀 확인하느라고 박스만 좀 뜯었어요. 네, 박스 안에는 한글로 된 매뉴얼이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스티커가 들어 있습니다. 네, 선풍기에다가 붙이는 건가 봐. 자, 이게 제품 되겠는데요. 충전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고 C타입으로 된 USB 충전기예요. 그리고 이게 제품인데 크기는 딱 제 손 사이즈만한 한 그 정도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일단 스티커들을 한번 뗄게요. 여기에는 주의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얘도 그냥 떼버리자고요. 되게 깨끗하게 잘 떨어지는데? 자, 이게 제품 되겠고, 여기에는 버튼이 그냥 꼭 무슨 배꼽 튀어나온 것 마냥 우레탄 재질 같은 그런 뭔가 보들보들한 그런 느낌의 버튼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목 부분인데 이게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는 이렇게 충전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상단의 목 부분은 얘가 이렇게 90도로 올렸다가 내렸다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통 선풍기들 목 돌릴 때 보면은 각도 조절할 때 단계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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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부드럽게 움직여요. 뭔가 이 안에 그거 뭐라고 그러지? 흰색으로 생겨가지고 플라스틱도 아니고 고무도 아닌 실리콘도 아니고 우레탄도 아닌 그 왜 흰색 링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있는 느낌이야. 그래서 좀 부드럽게 움직여요. 되게. 각도 조절은 딱딱 잘 되는 편이고요. 이렇게 흘러내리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충전 단자에 그냥 USB 케이블을 꽂아주면 되겠고요. 케이블을 꽂게 되면 이렇게 충전이 시작되는데요. 충전량 표시는 이렇게 깜빡이면서 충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사이즈 대비 무게는 좀 묵직하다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막 무겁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사이즈 대비 무게중심은 이쪽으로 확실히 쏠려 있고요. 위에는 가볍고 밑에는 좀 묵직한 편이고요. 그래서 세워놨을 때 쉽게 쓰러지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바닥에는 이렇게 고무 받침대로 돼 있고요. 한번 전원을 넣어 보도록 할까요? 작동 방법은 이 주황색 버튼을 오른쪽으로 돌리게 되면 한 단계씩 한 단계씩 단수가 올라가게 돼 있고요. 지금은 1단이고요. 지금은 2단이고요. 지금은 3단이고요. 지금은 4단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또 버튼이 있는데 얘는 회전 버튼이에요. 얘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회전도 하게 되고요. 자, 이렇게 회전하고 있던 중에 전원을 끄게 되면은요, 선풍기가 가운데로 정렬이 되면서 그러면서 전원이 마저 다 꺼지게 돼 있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전원을 끄게 되면 이렇게 가운데로 정렬이 되면서 전원이 꺼집니다. 다시 켜면은 회전 버튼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건 아니에요. 회전 버튼을 다시 눌러줘야 회전이 되고요. 회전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면 그냥 여기에서 정지가 되고요. 가운데 있는 이 덮개는 빠지게 되어 있는데요. 그냥 살짝 손톱만 껴서 빼면 이렇게 쉽게 빠져요. 그리고 덮개 안쪽에는 이렇게 스폰지 같은 게 있는데 여기에다가 아로마향 같은 거를 뿌려서 향기가 퍼지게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선풍기 하단부에 그 나사 하나가 있어 가지고 얘만 풀면은 커버를 벗길 수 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커버를 벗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벗길 땐 살짝 옆으로 틀어서 위로 벗겨주면 되네요. 이쪽 홈에 이렇게 위에서 내려오면서 옆으로 살짝 걸쳐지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날개는 이렇게 반투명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우 씨. 그냥 별도로 무언가에 이렇게 쪼여져 있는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이렇게 꽉 끼워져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뭔가 블럭으로 꽉 잡고 있는 그런 것 같은데, 가운데 무슨 나사나 그런 게 있어서 걔를 풀어서 이 날개를 빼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꽉 끼워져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암만 빼보려고 해도 이게 탄성이 좀 있는 재질의 날개이기는 한데, 그래도 막 부러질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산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이제 막 물건 받았는데 써보지도 못하고 부러지면 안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안 빼고 그냥 이 정도 확인하는 것만 다시 조립이나 해놔야죠 뭐. 그래도 이런 탁상용 선풍기가 좋은 게, 일반적인 선풍기들은 이렇게 책상에 앉아 있을 때 선풍기를 갖다 놔봐야 측면이나 뒷면이나 이런 데에서 이렇게 틀거든요. 근데 이런 애들은 그냥 책상 위에서 이렇게 틀 수 있다는 거, 정면에서. 그런 게 좋은 거지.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 고개가 이렇게 90도로 완전히 하늘을 향하도록 꺾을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선풍기 사용하실 때 그냥 자기 쪽으로 이렇게 맞춰놓고 직접 바람을 쐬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근데 사실 실내에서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요. 차가운 공기는 밑으로 내려오게 돼 있고요. 그래서 천장 쪽 공기를 좀 순환시킬 필요가 있는 거죠. 물론 일반적인 선풍기들 이 정도 각도 조절은 다 돼요. 그래서 그냥 이 정도만 해서 그냥 천정 쪽에 쏘여도 충분히 다 돼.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완전히 이렇게 제껴지다 보니까 크기가 작아서 성능이 약할 것 같다는 핸디캡은 있지만 뭔가 확실하게 공기를 순환시켜 줄 것 같은 그런 믿음? 그리고 제품 설명 페이지에서는 서큘레이터라고 나오고요. 박스에는 선풍기라고 <laughs> 나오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선풍기와 서큘레이터의 경계가 조금 모호한 면이 없지 않아 있죠. 선풍기는 예전부터 써오던 한여름에 더울 때 그냥 막 틀어놓는 그런 일반적인 선풍기를 떠올릴 수 있고요. 서큘레이터 하면은 뭔가 좀 이렇게 원통형으로 생겨가지고 바람을 멀리 보내줘서 공기순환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쯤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제품 페이지 보고서 서큘레이터라고 그러길래 서큘레이터라기보다는 그냥 선풍기 쪽에 더 가까워요. 근데 바람을 틀어 봤을 때 지금은 2단이거든요. 좀 바람이 좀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져서 나온다는 느낌이 들기는 들어요. 일반적인 선풍기가 보면은 그냥 이렇게 촥 퍼지면서 바람이 나오는데 이 제품은 좀 뭔가 가운데로 조금 쏠린 듯한, 아니 가운데로 쏠렸다기보다 가운데로 몰린 듯한 그런 느낌의 바람입니다. 그리고 소음은요, 마이크하고 제품하고 거리가 한 20cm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제가 지금 얘기하면서 바로 마이크를 옆에 두고 녹화하는 중이라 선풍기 소리가 되게 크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들어보면 그렇게 크게 윙 하는 소리는 아니고요. 그리고 소음은 책상을 타고요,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 뭐가 그 모터가 돌 때 드드드드 하는 이런 저음의 그런 울림이 좀 들리거든요. 그래서 몸체를 들고 책상 바닥에서 떼면 그런 저음의 울림은 좀 줄어드는 편입니다. 다시 내려놓게 되면 이렇게 조금 들리고요. 근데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고요. 지금 이렇게 신경을 써서 들으니까 들리는 거지, 그냥 일반적으로 신경 안 쓰시면은 아마 들리는지도 모를 거예요. 참고로 손가락으로 책상을 두드리는 소리는 이 정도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더 정확한 선풍기 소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마이크를 선풍기에다 갖다 대놓고 한번 녹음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카메라 각도 때문에 살짝 어긋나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요. 정확히 지금 선풍기 뒤쪽에 마이크 센터가 위치하고 있는 거고요. 선풍기를 반대쪽으로 놓게 되면은 바람 소리가 더 크게 유입될 것 같아서 선풍기 뒤쪽에서 지금 녹음을 하는 거예요. 그럼 1단입니다. 2단이고요. 3단입니다. 4단이에요. 회전을 안 시키고 1단에서만 사용 시 9시간 반 동안 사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역시 회전을 안 시키는 상태에서 4단으로 이용 시에는 3시간 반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작사 테스트가 그렇다는데요. 2단 정도 놨을 때 한 5시간 정도 생각하면 될라나? 사이즈는 보시다시피 그래도 살짝 크기가 있어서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지는 못할 것 같고요. 실내에서 위치를 옮겨가면서 안방이 됐던 작은 방이 됐던 화장실이 됐건 주방이 됐건 아무 곳에서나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선풍기가 되겠고요. 일반적인 휴대용 무선 선풍기보다는 그래도 좀 사이즈가 큰 편이라 개들보다는 좀 선풍기스러운 바람이 나오는 것 같아요. 배터리는 3000mAh짜리가 내장되어 있다고 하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보조 배터리와 연결해서 충전도 할 수 있고요. PC의 USB 단자하고 연결을 해도 충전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충전하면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선풍기의 팬은 그냥 일반적인 플라스틱인데요. 그래도 바디 코팅은 나쁘지 않은 코팅이에요. 무슨 믹서기 같이 소형 가전에 있는 그런 코팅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그렇게 싸구려틱해 보이지만은 않아요. 또 이렇게 스티커도 있는데 스티커를 이런 데다 막 이렇게 붙이나 봐. 요 구름 하나 붙여볼까요? 의외인데? 투명 스티커예요. 나름대로 스티커도 나는 그냥 흰색 바탕에 그냥 인쇄돼 있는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투명한 비닐에 인쇄가 돼 있는 그런 스티커예요. 살짝 좀 삐뚤어진 것 같은데 대충 쓰는 거지 뭐. 이런 것도 하나 제대로 못 붙여. 저는 요렇게 붙여봤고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로판스 스몰 윈드밀 팬 탁상용 충전식 서큘레이터라는 선풍기였는데요. 이제 막 여름이 시작됐는데 더위 먹지 마시고 건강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다른 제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